여전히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, 극우 세력을 비호하는 전광훈 목사가 감옥을 갔을 때 눈물을 흘린 그런 관계를 여전히 정산, 청산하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어, 매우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
그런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뭐 눈물을 흘리는 거는 전광훈 목사 가서 무슨 눈물을 흘리는지 그 말이 안 되는 거짓말을 또 계속 여기서 하시면 그것도 허위사실 유포죄 됩니다.
눈물이 난다라고 한 영상이 있던데요.
그러니까 이거는 허위사실 유포죄로 또 지금 음. 다시 지금 그 걸리면은 아주 누범, 재범, 그 뭐 개전의 그 여지가 없습니다.
그것만 예. 확인해 보십시오.
네, 저 두 분 후보 잠시.
제가 네.
우리 목사님 잡혀가면은 절대로 안 되고 잡혀가면 그 속에서 아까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더 많은
아버지 참, 네. 에이, 괜찮아.
우리 국민들 속에서
울지 마, 괜찮아. 아이, 참.
전광훈 목사님이 계셨더라면 우리들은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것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오셔야 될 분은 제가 아니라 우리 전광훈 목사님입니다. 우리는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목사님께서 갇혀 계시지만 또 우리가 면회도 되지 않지만 목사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.